시도 안 됐네. 어, 그래. 아니, 뭐 이렇게 모임, 뭐 모임이 아니라 뭐 저 미팅한다고 그러지 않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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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자 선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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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일이네. 어. 아니, 왜 헤어져, 오늘 저, 나, 나를 세야지. 아, 아깝네. 어? 어, 그럼, 아우님도. 그러니까, 아우님 뭐 맨날 새벽까지. 요즘 좀 패턴 바꾸려고 하는 건데, 그, 저, 건강이 안 좋아. 패턴 갑자기 바꾸면. 어, 아, 아우님 쓰러질까봐. 어, 어, 어. 아이, 그러니까, 아, 아우님, 진짜 건강 생각해야 돼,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어, 어, 와, 어, 아, 어, 어. 아이고, 참. 요즘, 저, 요즘 사- 삼성의 그, 저기, 나장용 형님 진짜 열심히 하더만. 나장용 알잖아, 거기 형님. 어, 아, 뭐, 막 그분, 어. 아, 강사 아니야? 저기, 그, 저기, 제이 누님 아니야? 제이 누님? 어? 응? 어? 아니, 뭐, 아우님이 만나는 게 또 뻔하지, 뭐. 어? 아, 내가 다 보고 있다고. 어? 전화 왔어. 아, 아우님.